이거는 배추를 나는 엄마 나는 근데 끓일 때 끓일 때란다.
시원하게
구울 때 생배추 안 돼. 소금에 안 절이고.
안 졸이가 낫지.
이거는 약간 소금에 절였어요. 그러면 간이 좀 되겠지롱. 그래? 맛있다. 맛있다. 기름 뿌리고. 네. 반죽한 거.
내 손 파란 건 이제 니 빨리 먹으라고.
파란 거, 노란 거 안 하나? 아니네.
안돼, 이거 다 하고 난 뒤에 파란 게 또 고소하고 맛있다.
나는 그래요. 나중에 먹을 건데 배부른데 지금.
그거 먹고 다 구워놔. 지금 먹어라. 뭐 이건
이렇게 가지런히 지그재그로 이렇게 해가지고 굽고, 원래 생으로 하면 저게 안 죽어갖고 눌리지, 그렇지.
됐.
눌려야 된다. 배추지짐은 눌리고,
줄기 눌러도 이거.
어?
줄기를 눌리.
줄기를, 그렇지. 줄기를 누르고. 엄마 잘한다. 줄기를 누르고 이렇게 하면 내 촬영한대. 나중에.
됐다, 이제 끄라고.
<laughs> 그거 한다, 그거. 다 구웠어요. 맛있겠지롱. 근데 배추지짐은 가위로 자르는 것보다 이렇게 줄거리로 김치처럼 쭉쭉 찢어 먹는 게 맛있어요. 간장에 찍어 먹으면 됩니다. 줄기. 이파리보다 줄기를 더 좋아합니다. 식어도 그냥 먹어요. 데우면 더 질기지니까 그냥 먹어야 되고, 얘는 맛있고 얘는 푸른색 아까 배추 얘보다 좀 더 질겨 보이고.
그래, 그래, 그래. 정식으로. 짠, 찌개,
이제 이건 가위로 잘라서 먹는 거. 원래는 손으로 찢어 먹는 게 더 맛있는데. 됐지요? 뭐 할 말 있어요?
찌개인 게 아니야.
응?
이게 영양가 더 있지 싶어서.
파란색이 얘가 돼 있다고?
그 초록색이니까.
초록색이니까. 알았어요. 그래요.
이제 많이.
정말 간단한 요리니까 한번 만들어 드셔보세요. 심심하니 먹기 좋아요.